안녕하세요. 이룸토건의 김민지 대리입니다. 날씨가 제법 쌀쌀한 것이 가을의 끝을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봄과 가을에는 전원주택과 땅을 찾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미 오래전부터 땅을 알아보신 분들이라면 체크해야할것들, 세금 이런 것들에 대해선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거고, 단순하게 나는 땅을 사서 집을 짓고 싶다라는 마음 하나로 땅을 분양받는 분들은 의외로 체크해야할것들을 건너뛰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작은 오해가 생기고 이 오해가 해프닝으로 끝나면 상관이 없는데 일이 커지면 사기 분양이 아니냐, 약간 이런 식으로 얼굴을 붉히고 싸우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오늘은 단독주택 용도로 허가를 득해서 분양받을 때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현장으로 이동해 볼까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10차 도화 전원마을인데요. 이곳은 토목준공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오늘 풀어볼 내용과 좀 더 쉽게 설명을 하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곳으로 나왔습니다. 우선 땅을 취득하기 전에 오랫동안 알아보신 분들이라도 이것을 모르실까 싶을 정도로 의외로 모르시는 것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 이 땅이 대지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토지가 대지라고 하면은 토지 위에 주택을 신축하고 세금을 납부하고 지목이 변경됐을 때 토지를 대지라고 얘기하는데요. 땅이 대지로 변경이 되려면 몇 가지 수고스러운 작업을 해야 합니다. 당연히 개발행위 건축허가를 받아야 되고, 건축을 해야 하고 준공을 해야 되고 세금을 내야 하고 지목 변경을 위한 취득을 해야 하는데, 이렇게 건너뛰지 않은 땅들은 대지로 될 수가 없습니다. 대지로 가기 위한 밑작업이 되어 있다라는 곳이죠. 땅이 대지로 바뀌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곳은 11차 수정마을처럼 대지조성 사업을 통해서 모든 땅의 용도를 대지로 바꿔서 분양하는 현장이 되겠고, 또 하나는 이미 오래전에 건축이 신축이 되어 있고 세금이 납부를 해도 대지인 땅들도 주택을 멸실 처리해도 땅의 용도가 대지라고 바뀌어져 있기 때문에 실제로 서류를 열람해도 이 땅은 대지인 게 틀림이 없어요. 나머지 개발행위를 허가를 득하고 건축허가를 득해서 제반시설 인입을 하는 땅들은 대지가 아닙니다. 정확히 이야기를 하면 의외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드린 거고요.
두 번째는 개발행위허가, 건축허가, 그리고 대지조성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토목공사를 해서 각종 제반시설을 인입한 후에 분양하는 현장들은 정화조, 전기통신 배관, 상수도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인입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적어도 전기통신 같은 경우 배관을 인입하는 거지 그 안에 선까지 넣어드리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건축주가 전기를 어떤 거를 쓰냐에 따라 위치를 어떻게 잡을지 모르기 때문에 전기통신 배관까지는 인입을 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나중에 건축을 하실 때 우리 집까지 빠져있는 배관에 전선을 넣어서 중앙관로에 연결만 시키기 때문에 배관까지는 인입이 되지만 전기선까지 들어가진 않습니다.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 집 자리에 미리 정화조를 묻어주지 않습니다. 이것은 건축을 하고 정화조 필증을 받고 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토목을 할 때 인입을 해드리는 게 아니에요. 어떤 현장을 가시던 정화조까지는 들어가진 않는다. 대신에 정화조 오폐수가 직관 연결이 된다 하는 현장들은 당연히 정화조를 묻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생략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상수도가 남았는데요. 상수도 역시 중앙까지는 다 인입이 되고 우리 집 앞까지는 배관이 들어올 겁니다. 하지만 수도꼭지가 들어오고 계량기까지는 해드리는 건 아닙니다. 이것도 역시 건축을 하면서 부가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준비를 하셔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배관까지가 들어가 있고 여기까지는 상수도가 들어가 있구나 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우수관로를 가끔 얘기하시는데요. 우수관로 역시 중앙에 큰 관으로 매립되어져 있고요. 우리 집 앞쪽까지는 관이 하나씩 나와 있을 겁니다. 이것도 건축을 하시면서 빗물받이가 사면으로 나오는지 단면으로 나오는지, 물이 많이 빠지는 쪽 라인은 어떻게 되는지, 이건 역시 중앙 관로가 있기 때문에 우리 집 앞까지 연결되어 있는 배관에서 가지 형태로 필요한 만큼 뻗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의외로 필지를 개발해서 분양하는 전원주택지 현장을 분양받기 전에 잘 모르시는 내용에 대해서 몇 가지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 점 꼼꼼히 참고하시고 분양받기 전에 잘 알아보시면 나중에 서로 얼굴 붉힐 일 없고 내가 좋은 땅 분양받았다, 좋은 마음가짐으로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도화 전원마을에서 부가적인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저희 이룸토건은 단지 개발을 하는 시행법인입니다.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멋진 땅을 분양받고 싶으신 분들, 땅을 갖고 있지만 어떻게 개발할지 모르시겠는 분들 부담없이 연락주시고 본사에 방문하시면 언제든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이룸토건의 김민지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